리코더의 tonguing은 기본 tonguing이 두두두입니다. 자, 선생님이 손으로 입속을 보여줄게요. 여기가 입천장이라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 선생님 손톱이 윗니의 윗니 위에 있는 이라고 생각하세요. 이빨. 자, 사람의 이는 이빨이라고 하지 않아요. 동물들의 이빨만 이빨이라고 하는데 사람의 이는 이라고 해요. 그냥. 자, 이게 윗니예요. 자, 요거는 혓바닥, 혓바닥으로 생각하세요. 그래서 두두두라고 tonguing을 하게 되면, 자, 두, 두, 두. 자, 여러분 한번 해볼까요? 두두두 해보세요. 두, 두, 두. 자, 혓바닥 끝이 어디에 닿죠? 맞아요. 위에 입천장하고 윗니 사이에 닿았다가 떨어져요. 두, 두. 네. 리코더 기본 tonguing은 이렇게 혓바닥이 위에 천장과 입천장과 윗니 사이에 닿았다 떨어져야 돼요. 두, 두, 두. 네. 후후후라고 하면 혓바닥이 안 움직여요. 후후후 해보세요. 후후후. 어때요? 혓바닥은 안 움직이고 공기만 여기로 왔다 갔다 하죠? 네, 그렇게 tonguing을 하면 안 됩니다. 무조건 두, 두, 두 이렇게 해야 합니다. 자, 후후후하고 두두두를 비교해서 들어보세요. 자, 두두두예요. 네. 그 다음 후후후로 들어보세요. 네, 소리가 다르죠? 네, 리코더는 tonguing을, 기본 tonguing을 두두두라고 해요. 기본 tonguing 두두두 말고도 다양한 tonguing법이 있는데 여러분은 지금 기초를 배우고 있기 때문에 일단 두두두 tonguing만 연습하도록 해요. 자, 그럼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해볼게요. 리코더를 자, 입에 물고, 네, 도를 잡고, 자, 우리 라까지 배웠죠? 라까지 세 번씩 tonguing하면서 올라갔다가 내려오도록 해요. 자, 준비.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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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이렇게 갈게요. 입에 대고 물고 하나, 둘, 셋, 넷.
네, 이제 내려올게요. 두, 두, 두. 하나, 둘, 셋, 넷. 네. 이번엔 두 번씩만 tonguing해서 올라갔다 내려오도록 해요. 준비, 시작. 네, 내려갈게요. 같이 해요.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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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네, 이번에는 한 번씩 tonguing해서 올라갔다가 내려옵시다. 준비, 시작. 네, 내려가요. 시작. 네. 자, tonguing을 한 번씩 올라갔다 내려가는 거를 속도를 점점 빨리 해볼게요. 여러분도 조금씩 빨리 해보세요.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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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이렇게 갈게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내려갑시다. 시작. 네. 앞에서부터 기본 운지 라까지 열심히 연습한 친구들은 지금 운지를 헷갈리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빨라지니까, 조금씩 빨라지니까 운지를 헷갈려 하는 친구들은 운지 연습부터 해야 돼요. 네, 다시 올라갔다 내려올게요. 요번에 조금 더 빨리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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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이렇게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네, 내려갈게요. 네, 자, 두 번만 더 해볼게요. 준비, 시작. 내려갈게요. 시작. 네, 이번엔 끊지 않고 올라갔다 내려옵시다. 준비, 시작. 네. 자, 조금 더 빨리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조금 더 빨리 해볼게요. 준비. 두두두두두두 이렇게 갈게요. 준비, 시작.
내려갈게요. 네, 한 번 더 준비. 올라갔다가 바로 내려올게요. 준비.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네, 이렇게 준비. 시작. 네, 자, 운지 연습을 충분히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tonguing하고 같이 맞춰서 연습을 하고요. 뒤에는 시, 도, 레까지 배울 건데 그때도 이렇게 tonguing을 하면서 속도를 점점 빠르게 해서 소리를 낼 수 있어야 돼요. 자, 개인적으로 연습이 아직 안 된 친구들은 동영상을 앞쪽으로 돌려서 보면서 계속 계속 연습을 많이 하도록 해주세요.